다들 반갑습니다. 특히 지금 이 영상을 군부대에서 보고 계실 우리 동진님 특히 감사드리고, 요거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공부를 하고 계시다는 분인데 군인입니다. 군인 신분에 그 싸지방이죠. 사이버 지식방. 싸지방 컴퓨터로 렌더링 걸고 해가지고 남들은 다 게임하고, 그쵸, 인터넷 커뮤니티 검색하고 유머 게시판 돌아다닐 때 자기 개발을 하고 있는 멋진 군인이 보낸 메일입니다. 실시간 방송은 못 보죠. 열 시 이후에는 점호하고 자야 되니까. 그래서 못 본다 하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영상으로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막상 메일 받아보니까 너무 잘하셔가지고 사실 제가 뭘 해드릴 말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사연을 읽어보고, 예, 대략적인 한번 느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분이 이 아무것도 없는 데이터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만들어낸 게 아니라 이 관련 주택 관련, 음, 그게 있습니다. 작품을 보고 이제 따라 만드신 건데, 그래도 군대 안에서 이렇게 만드신 거 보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예. 틈만 나면 자고 싶었던 게 군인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군생활 할 때는. 그래서 이 레퍼런스 이미지를 보시고 최대한, 어, 맞췄다고 합니다. 뭐 구도하고 분위기 정도를 이렇게 참조하셨다고. 네. 그래서, 음, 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더 포토샵을 터치를 하면은, 어, 실사 이미지처럼 요렇게 요런 작품 이미지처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게 이분의 고민인데, 일단 제가 확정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포토샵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모델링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지금 이 한정된 모델링 소스만으로도 이렇게 만들어낸 건 잘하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렇게 렌더링 건 후에 포토샵 터치만으로 완전히 사진처럼 바꿀 수 있는 그런 신기술은 없습니다. 하지만 뭐 최대한 그 분위기는 따라갈 수는 있겠죠. 뒤에 뭐 하늘이라든지 이런 거 넣어가지고 분위기 맞출 수는 있는데, 근데 이분이 지금 추구하시는 거는 full 쓰리디 렌더링으로 최대한 실사 느낌을 내는 걸 추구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제가 딱 말씀드릴 거는 포토샵은 아직은 크게 손대지 마시고 계속 모델링으로, 이제 군인이니까 전역하셔가지고 더 모델링을 더 파고 들어가지고 렌더링 뭐 옵션, 재질값 주는 거 이런 것들, 어, 다 공부를 세팅하는 거, 세팅하는 거 공부를 하셔가지고 어, 그쪽으로 일단 힘을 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저번 시간에 드렸던 말씀 같은데 여하튼 그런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실사 느낌을 내고 싶은 게 이분의 큰, 예, 바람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여기서는 어디를 좀 더 리터칭하면, 어, 실사처럼 좋아질까요? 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부족해 보인다고, 어, 뭐, 그 스스로 지적하신 부분이, 어, 반사, 반사되는 배경이 없다는 것 맞네요. 근데 하늘이 반사돼갖고 되게 자연스러운데, 이게 도심지에 있는 건물이면 도심을 반사해가지고 그럴듯하게 실사 느낌 내면 되는데, 풀 속에 있는, 숲 속에 있는 집이라 가지고 나무 느낌만 살짝 반사해줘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거 이대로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면과 지면 경계 사이가 살짝 어색하기도 하고요. 수면과 지면이 굉장히 어색하죠. 어, 왜냐하면 이, 이런 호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이 무슨 수영장도 아니고 경계가 딱 져가지고 여기 막 큰 돌도 있고 작은 돌도 있고 풀도 있고, 요거를 이제 좀 더 진짜처럼 보이게 하려면 진짜 같은 호수 이미지를 가져와서 붙이면 되겠죠. 어, 요거는 뭐 딱히 리터칭에 대한 기술이 딱 들어가는 것 같지 않아 가지고 일단 넘어가고, 나무 뒷부분에 비어 보이는 게 살짝 어색하다. 요 나무도, 예, 요 뒤쪽에 비어 보이는 거, 요 부분. 요거 이제 렌더링 나중에 걸어서 이렇게 채널, 지금 material 아이디 가지고 채널을 걸어 가지고 채널 작업이 사실 조금 부족, 힘들긴 하지만 나무 뒷부분 배경이 어색한 것도 있지만 나무 자체도 사실 현실감이 많이 떨어지는 나무인 것 같습니다. 이게 군부대라는 그 한정적인 공간 안에서 해낼 수 있는 최대 효과인 것 같은데, 나중에 사회에 나오셔가지고 어, 관련 업체 취업하시면은 그 선배들이 쌓아왔던 많은 모델링 데이터들이 있어요. 그거는 굳이 노력해서 만들거나 구하지 않아도 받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심지어 이 안에 들어가는 가구나 뭐 이런 바닥재, 천장재 이런 모든 것들이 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잔디를 모델링으로 넣었다가 컴퓨터가 뻗어가지고 좋은 잔디를 못 넣었대요. 근데 밖에 나오시면은, 사회에 나오시면은 지금 어마어마한 지금 장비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 에이엠디 관련 씨피유가 많이 저렴하게 어, 괜찮게 나와가지고 아마 전역하실 때쯤 되면은 좋은 컴퓨터로 어, 성능에 구애받지 않고 작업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리터칭 걱정할 게 아니라 그런 나무나 하늘 좀 약간 과도한 구름이죠. 요런 하늘 관련 그 자료도 도움으로 씌울 수 있는 게 있어요. 물론 지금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막 건물 떼어내고 나머지 막 실사처럼 넣어서 만드는 모습 보여줄 수 있지만, 그거는 지금 이 동진님이 추구해야 될 바가 아닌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터치할 게 없어요. 제가 지금 딱히 손댈 게 없을 정도로 잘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전역하고 나셔가지고 이 부분을 한 번 더 그 소스를 더 받으셔가지고 쓰리디 관련 데이터를 교체해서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회피하는 것 같은데 좀 약간 터치하기 힘든 채널이기도 합니다. 물론 여기서 제가 억지로 막 잘라내고 막 보여드리면은 아, 어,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분이 추구해야 될 거는 절대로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모델링적 세팅을 더 해가지고 어, 스터디하는 게 훨씬 더 도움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이 상태에서 멈추고 포토샵을 파버리면은 언밸런스한 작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full 쓰리디를 이용해서 최대 효과를 내는 거를 원하고 계시니까 요런 작품 느낌 생각보다 쉽습니다. 아, 괜찮은 데이터 가지고 렌더링 걸면은 괜찮은 어, 세팅값 이런 것들로 잘 걸어주시면 훨씬 더 멋진 작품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외부 또 한번 볼게요. 자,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건물 자체로 보면 솔직히 더할 나위 없습니다. 물론 이제 렌더링이 지글지글거리는 거나 내부의 재질 이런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정적인 공간 안에서 만들어낸 최선인 것 같고요. 잔디가 어색한데 요거는 이제 쓰리디로 올려가지고 렌더링 돌리니까 컴퓨터 꺼졌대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투디 잔디를 발라 놓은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쓰리디 넣으셔가지고 자연스럽게 걸면 되고, 뭐 굳이 어, 투디 넣고 싶다 그러면 투디 잔디를 넣으시면 되는데, 그것도 지금 뭐 당장 고민하지 않으셔도 나오셔가지고 어, 여기서 한번 잔디만 넣어볼까요? 분위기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 뒤쪽에 물하고 넣었는데 이쪽, 어, 좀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이런 공간을 만들 때는 이런 물을 넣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잔디하고 숲을 넣어가지고 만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물 들어가고 하늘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은 너무 이렇게 가상 공간이라는 느낌이 확 나가지고 어색한 것 같습니다. 특히 요 물하고 잔디하고 만나는 요런 부분은 사실 저도 데이터가 많이 없어요. 어지간하면 저희가 한국 씨지만 하기 때문에 한국 씨지의 호수 근처에 집을 지을 리는 없거든요. 대부분 보면 바닷가, 호수가 있더라도 약간 저 뭐지? 일반 저기, 어, 단지 안에 있는 조그만 뭐 연못 정도라 가지고 그런 거는 저희가 이제 사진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밀어 넣고 이러지, 이렇게 뭐 디테일하게 막 이, 이런 잔디가 끝나는 부분에 막 호수 자갈이 이어져 가지고 물이 찰랑찰랑 깔리면서 막 캐나다에 막 서로의 보이는 이런 듯한 느낌은 저도 데이터가 없습니다. 데이터가 있으면 밀어 넣으면 쉬운 리터치지만 지금 이 한국 실정에 맞는 씨지를 하기 위해서는 전혀 필요 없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제가 구하지도 않았고 구하려고 노력한 적도 없고, 그리고 동진님도 굳이 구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건 잔디만 한번, 잔디 깔고 먼 배경만 한번 바꿔볼게요. 건물 채널을 따가지고, 채널이 지금 컬러가 애매해가지고 컬러 레인지로 밑에 하부 따고 어, 이건 왜 안 따지지? 아, 여기 또 애매하게 돼 있었네. 자, 이게 플러스, 아, 이 색이 이렇게 겹치면 안 따집니다. 네, 애매하죠. 일단 이렇게 해서 하나 따고 하늘 지워주면 거의 다 잘라진 것 같은데, 근데 이 건물이 원래 저기에 유리가 없었나? 모르겠네요. 요거 맥스로 렌더링 거진 것 같은데, 맥스도 요거 채널 깔끔하게 따는 법이 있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전역하고 나오시면은 분명히 더 좋은 작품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런 부분 컷에는 사실 이런 나무가, 나무를 안 보이게 한 다음에 부분 컷들은 투디 나무로 깔끔하게 넣는 게 더 좋기는 하죠. full 쓰리디 작업을 하더라도. 실내 작업도 많이 하셨던데, 실내 같은 경우는 진짜 리터치가 거의 필요, 필요 없습니다. 그냥 쓰리디 소스로 승부를 보셔야 됩니다. 세팅으로 승부를 보셔야 됩니다. 실제로 실내 모델링 해가지고 세팅하시는 분들 보면, 모델링은 사실 벽체 말고는 나머지 뭐 가구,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은 다 가지고 와가지고 기존에 있는 데이터들 가지고 와서 배치만 합니다. 그 다음에 그 공간에 맞는 세팅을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제가 한번 저희 예전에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정확한 반사값이라든지 태양광에 맞는 뭐 재질값, 뭐 범프값 이런 것들을 계속 조금 바꿔보고 렌더링 쭉 작게 돌리고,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작게 돌리고, 또 어두우면 그 재질만 골라서 밝혀서 돌리고, 물론 이제 포토샵으로 채널 잡아가지고 어두운 거 밝히고 하면 되지만, 풀 쓰리디를 추구하시는 분이라면 그렇게 일일이 모델링 상에서, 특히 실내 같은 경우는 그게 더 리얼하거든요. 포토샵을 한번 손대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이 포토샵의 힘을 빌리게 되면 우리 팀 내에서도 예전에 일할 때도 이렇게 모델링으로 하면 분명히 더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간판이라든지 아니면 뭐 주변 건물 이런 것들은 사실 포토샵에서 하는 것보다는 모델링에서 렌더링 만들어서 돌려버리면 더 정확하고 예쁜데, 시간이 없으니까 한두 번 포토샵으로 손을 대다 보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모델링 하시는 분들이 이거 그냥 포토샵에서 넣어, 간판 넣어 이래버리면 솔직히 쓰리디로 넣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간판 같은 경우는. 그래서 무엇이 더 효율적인지 생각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포토샵으로 해야 효율적인 것이 있고 모델링으로 해야 효율적인 것이 있고, 그 두 개를 잘 조합해 가지고 포토샵을 활용해야 되지, 무조건적으로 포토샵을 맹신하고, 맹신하고 모델링으로 대충 때운 다음에 포토샵으로 멋지게 닦아야지, 아, 내가 렌더링이 잘 안 나오는 건 포토샵을 못해서야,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계속 저번 시간부터 말씀드렸던, 지금 저번 시간에 비해서 모델링 수준을 보면 훨씬 좋아지신 건 맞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분명히 더 좋아지실 겁니다. 요 유리 안쪽에도 뒷 배경이 보이는데 지금 이렇게 잘려 보이죠? 요거는 나중에 렌더링 걸 때 옵션을 주면은 투명도 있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떼가지고 배경 넣으면 알아서 배경이 예쁘게 싹 들어갈 겁니다. 요 뒤, 뒤에까지는 제가 못 보여드리고, 이 상태에서는 그냥 진짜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배경 딱 맞는 배경 싹 밀어 넣으면 게임 오버죠. 반갑습니다, 민지님. 오늘은 지금 유튜브에 이 영상을 남겨놔야 돼가지고 제가 따로 음악을 못 틀고 있습니다. 저작권 때문에. 뭐 이런 좀 약간 이국적인 멋있는 풍경이 저한테 없어가지고 그냥 그럴듯한 잔디 한번 넣어볼게요. 뿅. 당연히 아까 쓰리디 잔디보다는 좀 그럴듯해 보일 겁니다. 배경도 더 그럴듯한 배경을 넣으면은, 자, 이렇게 되면 붕 떠 보이죠. 원래 렌더링에 있던 그림자가 없어가지고 요 그림자도 나중에 렌더링 옵션에서 뗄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중년이 반갑습니다. 아까 요 material 아이디 떼듯이 그림자 그리고 반사값 다 뗄 수 있어요. 떼가지고 잔디에 씌우시면 됩니다. 지금은 우리가 지금 못, 못 가져오니까 이거 채널을 살짝 그냥 가져와 볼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도 좀 살짝 무의미하네. 그죠? full 쓰리디 렌더링을 추구하시는 분에게 이런 허접한 포토샵 기술을 알려드려 봐야 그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잘라내면 자, 이것도 보시면 full 쓰리디예요. full 쓰리디에 뭐 햇빛 느낌 살짝 포토샵으로 줬겠죠. 색감이라든지. 요 바닥에 돌하고 낙엽 한 장까지 풀 하나까지 다 full 쓰리디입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색, 그 색감만 조절해 준 거예요. 그런 거 따지고 보면 지금 동진님이 추구해야 될 바는 뭔지 아시겠죠? 아, 아니요. 사진 아니고 쓰리디. 네, 자, 이렇게 아까 그림자만 떼어서 어둡게 주니까 건물이 그나마 잔디에 딱 안착된 느낌이 있습니다. 아, 하늘을, 자, 물론 이제 full 쓰리디 작업한 다음에 제일 많이 하는 게 하늘 넣기예요. 하늘 넣기. 보통은 하늘만 잘라놓고 바꿔서 넣더라고요. 이 full 쓰리디 안에서 돔 배경으로 괜찮은 사진이 물론 많이 있지만, 음, 하늘만큼은 그래도 포토샵의 힘을 빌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하늘 한번 괜찮은 것도 한번 넣어볼게요. 하늘이 괜찮은 게 없어가지고 이런 하늘은 보통 깔끔한, 어, 그쵸. <laughs> 자, 이거를 그냥 그라데이션으로 하얀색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네요. 네. 이런 이 건물에 딱 맞는 배경을 딱 집어넣으면 그럴듯하겠지만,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 지금 이런 꼼, 이런 꼼수, 이런 포토샵 꼼수는 솔직히 하루만, 하루가 뭡니까? 한 시간만 제대로 배우면 그 다음부터 데이터 싸움입니다. 데이터 싸움. 저도 터치를 오래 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 사진 데이터들이 많이 쌓여 있어요. 하지만 이 많은 데이터 안에서도 지금 여기에 딱 맞는 이국적인 풍경은 저한테 없네요. 요건 또 제가 또 어디 가서 다운받던지 사진을 찍던지 만들어야 되겠죠. 그쵸? 요런 거는 스킬이 아니라 데이터 싸움이다. 그리고 렌, 아, 시, 요런 좀 렌더링 걸 때 끝부분 너무 걸리는데 좀 넉넉하게, 이 정도 넉넉하게 잡으셔가지고 어, 건물을 가운데 딱 몰아놓고 이러면 좀 약간 위태위태해 보이잖아요. 아예 그냥 딱 잘랐으면 또 몰라. 이렇게 하여튼 이 건물 다 보이게 위치 잡는 거, 이런 것도 사실 실무 가면은 다 가르쳐 줍니다. 아, 선배들이 뭐 view 잡는 방법, 건물의 형태에 따라서 어디서 어떻게 view를 잡는 게 예쁘다. 이 건물 도면, 도, 그 건물 관련 도면을 받으면 우리가 모델링을 올리고 올리면서 보입니다. 아, 이 건물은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어울리겠구나. 이런 건물은 투시도가 어울리는데 이런 건물은 조감도로 하지 않으면 답이 없어. 이런 게 있어요. 근데 거기 맞춰서 이제 클라이언트한테 우리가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죠. 물론 무조건 투시도, 조감도라고 이렇게 정해서 오는 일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거기에 맞춰서 모델링을 해야 되고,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실무에 어, 없는 분들이 겪는 실수니까 이런 것들은 뭐 그냥 실무 가서 배우시면은 금세 익힐 수 있습니다.
그래, 이런 것들 풀 쓰리디로 계속 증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분이 생각한 게 어, 내부 가구나 이런 게 좀 그래픽 티가 나나요? 요것도 마찬가지. 어, 정말 정말 사진보다 더 진짜 같은 그런 가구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가져오셔가지고 그 데이터 안에 한 번 더 나만의 그 모델링을 뿌려 넣으면은 더 이쁘게 되겠죠. 음, 그 외에 뭐 동진이 생각하시는 거 다 맞습니다. 그런데 포토샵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당장은. 오케이. 하연님, 기송님, 새로운님 다들 반갑습니다. 중년님도 반갑습니다. 음, 맥스로 한 거 채널 만들려면 네, 스크립트를 쓰셔야 됩니다. 잘은 모르겠는데 몇 가지가 있어요. 그 뭐 채널 매니저라는 것도 있고 몇 개 있더라고요. 그런 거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거실 이미지도 한번 볼게요. 아, 이것도 너무 잘하셔가지고 요런 거는 어, 이게, 이게 레퍼런스 이미지인데 빛이 쫙 들어오는 멋있는, 그쵸? 쫙. 근데 렌더링도 너무 멋져요. 멋진데 빛 느낌이 조금 안 사는데 요런 거는 이제 포토샵으로 너무 좋죠. 그리고 지금 보자. 레퍼런스 그대로 따라해서 나온 명도나 다 따라해보시고 쿠션 부분에 white dot 노이즈 같은 것도 최대한 없애고 반짝반짝 해보셔야 됩니다. 아, 요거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사진처럼 보이기 위해서 레퍼런스 이미지를 최대한 베끼려고 했는데 힘들었습니다. 나무 재질의 뭐 나무 재질의 이런 뭐 사이즈라든지 밝기, 색감, 특히 쿠션 부분에 이런 화이 반짝반짝해서 이런 white dot 노이즈 이런 것도 좀 더 없애고 싶고 반질반질하게 포토샵 하고 싶습니다 했는데 요건 잘못된 겁니다. 이 쿠션을 좀 더 재질, 재질감 살게 반질반질, 반질하고 재질 합친 게 재질이 돼버리네. <laughs> 재질감을 반질반질하게 포토샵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모델링해서 세팅해서 어, 렌더링을 충분히 돌려서 반질하게 하는 거지 포토샵으로는 불가능. 에, 불가능. 에, 절대 불가능. 물론 이, 사, 이 가구하고 똑같이 생긴 어, 사진이 있다. 그럼 그걸 가지고 와서 밀어 넣으면 완전 사진처럼 되겠죠. 하지만 그렇게는 불가능합니다. 똑같은 가구에 똑같은 <laughs> 그런 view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포토샵 해보고 싶습니다. 이거 말이 잘못된 겁니다. 이거는 군대에 있으니까 못하는 거지. 밖에 나오셔가지고 좋은 컴퓨터로 오랜 시간 렌더링 돌리면 더 반질반질하게 화이트 노이즈 없이 잘 렌더링 걸릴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view도 잘 잡으셨네. 요거 이제 밝히는 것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꼼수인데 컨트롤 J 이미지 복사해가지고 스크린으로 씌워줍니다. 요거는 진짜 할 때 마지막에 최후의 수단으로 쓰시기 바랍니다. 이거 자주 쓰면 안 좋고. 그 다음에 필터, blur, Gaussian blur로 Gaussian blur를 살짝 주면은 약간 이미지 아까보다는 좀 따뜻한 분위기 됐죠. 이 상태에서 이쪽에서 이제 쏟아져 들어오는 햇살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어, 레이어 하나 추가해서, 이건 제 영상에 늘 나오던 건데, 검은색 채워가지고 컬러 도지로 만들어준 다음에 커다란 브러쉬로, 그쵸? 흰색보다는 약간 노릇노릇한 색으로 투명도는 한 칠 퍼센트 이 상태에서 콩콩 찍으면 이렇게 뭔가 부한 느낌이 생기죠. 이걸로 햇살을 표현하시면 아까처럼 약간 칙칙했던 분위기가 그나마 밝아요. 너무 많이 쓰면 안 됩니다. 적당히. 그러면 제일 처음 요 봤던 이렇게 째지는 햇살 느낌도 내고 싶다. 저도 가능합니다. 저런 관련된 소스가 있어요. 그걸 가져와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풀 쓰리디로 만들어준, 만들어, 이 분위기를 만들어 가는 걸 추천드리고, 해도 해도 너무 어둡다. 그럴 경우에 스크린 레이어 하나 씌워서 가우시안 블러 살짝 주고 칼라 도지 정도 주면은 밝은 분위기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뒤편 재질도 원래 이 보세요. 되게 반질반질하고 그죠? 곱고 막 딱 봐도 그냥 와, 반질반질한 새 가구 같은 느낌. 음, 새 차 냄새 날 것 같은. <laughs> 근데 좀 약간 거칠죠. 요거는 렌더링 시간의 한계입니다. 요거는 근데 서-, 저희가 작업해도 이렇게 나와요. 우리가 상업적인 이미지를 작업하면은, 어, 빨리빨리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런 거친 느낌을 저희가 낼 수밖에 없는데, 이걸 요렇게 부드럽게 하고 싶다. 그럼 좀 더 높은 옵션, 렌더링 옵션이 있습니다. 더 높은 옵션으로 충분한 시간으로 렌더링 걸어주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아, 이렇게 걸렸는데 포토샵을 어떻게 좀 안 되나요? 안 됩니다. 포토샵은 그런 도구가 아닙니다. 자, 여하튼 이것도 너무 잘하셨어요. 잘하셨고 전역하시고 나면은 더 잘하실 겁니다. 어, 그 외에 주방 침실 같은 경우는 그냥, 예, 관련된 데이터 없이 혼자 view를 잡아서 렌더링 걸으셨다고 하는데, 다 특히 이 이미지는 마치, 예, 해외에서 만든 이미지처럼 분위기가 되게 잘 나왔어요. 잘 잡았어요. 요 재질감 이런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것 때문에 노이즈하고 이런 거 어쩔 수 없지만 되게 view라든지 색감 전체가 잘 나왔습니다. 배경도 요거도 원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나무 선-, 직장 선배들이 주는 한국 실정에 맞는 진짜 괜찮은 소나무 뭐 이런 것들 넣어가지고 있을 법한 나무, 쓰리디 나무 렌더링 걸면은 배경도 자연스럽게 되면은 이 컷은 정말 제가, 어, 칭찬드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잘 걸은 것 같아요. 색감도 그렇고 너무 좋습니다. 요장 살짝 밝혀볼까요? 컨트롤 J하고 스크린에서 필터, blur, Gaussian blur. 약간 너무 밝으니까 살짝 요 필터를 씌워주면은 약간 재질감이 부드러워지는 효과도 있긴 있습니다. 되게 자글자글한 이미지에서 약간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죠. 근데 요 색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잘하셨습니다. 더 이상 뭐 제가 드릴 말씀이 없을 정도로 잘하셨고, 자, 요거는 아까 우리 봤던 거에서 뒤로 쭉 빠진 컷인데 뭐 이것도 평이하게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음, 포토샵, 포토샵 리터치를 해가지고 더 사진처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을 정도로 잘 하셨습니다. 여기 보통은 사람을 안 넣는데 가끔 사람 넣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쓰리디 사람, 요즘은 사람도 쓰리디로 잘 나옵니다. 자리 잘 배치하셔가지고 내가 보여주고자 하는 주제를 가리지 않는 한도 안에서 사람을 잘 배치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실내 이미지에서 사람이라는 이게 하는 역할은 스케일감이 거의 전부입니다. 또는 동선, 동선과 스케일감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을 넣는데, 뭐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뭐, 뭐 여기 사람이 앉아 있다던가 해가지고 좀 생동감을 불어 넣어 줄 수도 있고, 앉아가지고 이 천장 높이라든지 이런 것들 가늠해 볼 수 있겠네요. 아니면 서서 창밖을 바라보는 남자가 있다던가. 어, 근데 실내에는 사람 요즘 거의 안 넣더라고요. 전시 투시도에는 사람을 무조건 넣습니다. 이 전시 그 뭐죠? 그 전시 관련된 그 판넬 만드는 분들 보면 전시품에 이 사람 눈높이와 어느 정도 맞는지 그런 것도 보여주기 위해서 어, 사람을 꼭 넣더라고요. 근데 이런 이제 주택 관련된 어, 실내 이미지에서는 사람을 거의 안 넣더라고요. 음. 그리고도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주부가 한 명 서가지고 가구 이렇게 설거지하는 장면 넣으면 괜찮겠네요. 어, 햇살 느낌 너무 좋네요. 이거 군대 피씨로 걸었다는 게, 어, 안 믿어질 만큼 되게 잘 걸으셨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어, 한꺼번에 너무 많은 씬을 부탁드린 것 같아 죄송하기도 한데 아닙니다. 제가 안 하면 되니까. <laughs> 너무 많이 배우고 싶은 욕심이 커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분 너무 열정적인 것 같아요. 저번부터 어, 정말 잘하셨습니다. 아니요, 제가 뭐 딱히 더 드릴 말씀이 없네요. 제 렌더링 샷의 목표는 최대한 리얼한 느낌을 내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 목표를 위해서는 지금 제 포토샵 채널도 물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겠지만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아니고 전역하셔가지고 모델링, 맥스 관련된 스킬을 더 키우다 보면은 이제 한계점에 다다르겠죠. 그때 포토샵이 살짝 이렇게 도움을 줄 겁니다. 그때 다시 찾아오시면은 그 높은 퀄리티의 컷을 가져오시고 거기에 걸맞는 아주 세분화된 채널과 material 아이디 등을 끼얹어 주시면은 제가 거기서 포토샵으로 살짝 어떻게 손대면 이 이미지가 더 좋아지는지 그 정도는 제가 나중에 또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거는 근데 동진님이 전역해가지고 실무를 하다 보면 저보다 더 잘할 수도 있겠네요. 음.
혹시 각 렌더링 샷, 각각 렌더링 샷을 평가해 주실 수 있나요? 별 다섯 개를 사진이라고 쳤을 때 별 몇 개 정도를 주실 수 있는지, 제가 또 뭐라고 그런 또 평가를 드리겠습니까? 예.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 다섯 개 다 드리고 싶네요. 사진 같다라는 걸 떠나가지고 이런 컷 하나하나 이 작업에 대한 열정 이런 것들이 별 다섯 개입니다. 이런 분들 잘 없습니다, 요즘 솔직히. 그쵸? 음. 그래서 지금도 충분히 잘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잘 하실 거라 믿고 있고, 전역하고 나서 더 좋은 회사에서 더 좋은 기술을 배우신 후에 다시 혹시나 부족한 게 있다면 찾아와 주시면 제가 또 도움이 된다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보, 이렇게 영상을 끝내려고 보니 몇 시간 녹화했어요 지금. 진짜 마, 전혀 도움 안 되는 시, 삼십 분, 아니, 시간, 삼십 분이라는 시간을 뺏어야 되네. 군인에게 삼십 분은 정말 황금 같은 시간인데 별로 도움 되는 거 없이 괜히 시간만 뺏었네. 여튼 잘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잘 할 겁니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지금 하고 계신 공부 열심히 하시면은 전역하시고 나서 분명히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겁니다. 노력하는 자에게 기회는 항상 찾아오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진짜 포토샵 관련 스킬은 하나도 안 나왔네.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분이 군대 계셔가지고 제 영상을 볼 수 있는 저희 시간이 한정돼 있어가지고 영상으로 남겨달라 하셔가지고 남겨놓습니다. 그럼 이 영상은 우리 저기 동진님에게 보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 끝.